오늘도 나는 틈틈이 팀원 덕질 중.
세형님 계정에 새로운 영상들이 올라왔네요. 파운데이션 저렇게 발라봐야지. 이건 프로필 사진 무보정 컷들이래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죠?
찍고 다시 카니발 타고 이동하고. 노하우는 절대 힘주어 누르지 않는다. 하나 끝!
회사와 고객밖에 모르는 사람.
세형님 너무 열정적인 거. 주고 꺾으면서 뭔가 약간 좀 이 사람은 저 때문에 퇴사하지 않습니다. 이만큼만 주면 좋겠다. 열정을 부어대니까.
소문난 열정가의 세형, 며칠간 그를 밀착 취재했습니다.
오늘도 제일 늦게 퇴근하시네요.
네, 집에 가서 할 일도 없고 취미도 별로 없고 스트레스 일로 풀어서.
다음날도 회사에 남아있는
틴트가 새로 나오거든요. 자연광 느낌에서 진짜 약간 이런 맑은 느낌이에요, 되게.
그의 업무 텐션은 밤에도 줄어들지 않는다.
제가 제품을 어떻게 놓고 찍어야 예쁘게 나올지 갑자기 고민이어가지고.
아니, 다음 주 촬영인데 내일 하셔도 되잖아요.
제가 머리가 나빠가지고 갑자기 생각날 때 고민을 해결해야지.
그의 수면 시간이 궁금해졌다.
요즘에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새벽 3시에 잠든다는 세형.
업무 생각에 못 주무시는 거죠?
사실 맞아요. 떠오르고 떠오르고 막 이럴 수 있잖아요. 레퍼런스를 보려고 막 누워서 아이패드를 이렇게 거치하는 걸 샀거든요.
아무래도 아이패드를 압수해야 할 것 같다.
계속 레퍼런스 찾을 때까지 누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아모레 스토어에 올라왔는데 아모레 성수 직원분들이에요. 서비스 예약하시고 뭐 이렇게 하신 분들한테 선물로 나가는. 그리고 성수동에 가면 막 비치돼 있고 막 이래요. 핫플레이스들에. 이거는 우리 민경쌤이 크리에이션한 룩, 이건 정창쌤이 크리에이션한 룩, 여기 조선족 3명.
우와. 우와. 아니 근데 저 범죄도시.
장첸.
장첸.
되게 많이 부었는데요. 자기 전에 생각을 좀 많이 해서 준비는 다 됐는데 생각을 계속 많이 해가지고.
당신 정말.
저의 전기 스쿠터입니다. 저희 본사에는 사내 스튜디오가 있어요. 퀄리티가 다르죠? 우리는 본사 아티스트니까요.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것들을 여기선 경험할 수 있어요. 개인 능력들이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못해요. <laughs> 네, 제일 보는 눈 없고 제일 스킬 안 좋고 저는 우리 팀 동료들한테 거의 묻어가는 스타일?
그의 목이 벌겋게 변해 있었다.
보이죠? 봄하고 여름에 더울 때만 올라와요. 저는 이 친구 되게 좋아요.
네?
열정 있게 살다 보니까 가을하고 겨울에는 그 날씨의 온도가 나의 열정을 내려주는데 여름에는 <laughs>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게 바깥으로 분출되는 것 같아. 온도가 높으니까.
저희 회사의 명언 제조기세요.
<laughs> 나의 열정의 불꽃.
그의 후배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틈이 보이지 않아요. 콩 심은데 콩 난다고. 그 선배 그 후배다.
Page and hashtag HeraLife.
제 3의 이세영이 되고 싶습니다. 행복하세요. 저는 왜 찍으시는 거죠?
아티스트는 본인이 얼마만큼 하고 어디까지 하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위치와 본인의 업무를 만들 수가 있어요. 뛰어넘어서 더 나아가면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었고 어떻게 과정을 해왔고 이런 거를 말해줄 수 있어서 브랜드 아티스트가 되고 싶은 친구들 해줄 수 있는 말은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질문 주세요. 열정, 열정, 열정!
가세요.
열정!
얼른 들어가서 쉬시지 못 찍으시나요?
알바생이 포켓몬빵 없다고 로켓단을 그려놨는데 저런 알바한테 돈 많이 줘야 돼요. 일은 저렇게 해야 되거든. 많은 사람들이 일하는 모습에서 아, 나도 어떻게 일해야 되겠다라는 반성? 되게 기분 좋게 돌아갈 것 같아요.